크리에이터의 입장에서 내 동영상에 예기치 않은 저작권 침해 신고가 제기되거나 노란색 수익 창출 아이콘이 표시되면 정말 곤혹스럽죠. 특히 동영상을 이미 게시한 후라면 더 그럴 텐데요. 이와 같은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 업로드 과정에서 검토 기능을 이용해 동영상에 저작권 문제나 광고 적합성 문제가 있는지 검사한 이후 동영상을 게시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가 될 수 있는 요소를 미리 파악해 동영상을 게시하기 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방법을 살펴볼까요? 데스크톱에서 동영상을 업로드하는 절차를 진행하다 보면 공개 상태를 선택하기 전 검토 단계가 표시됩니다. 이 단계에서 동영상 처리가 완료되면 동영상에 저작권 문제가 있는지 자동으로 검토하며 수익을 창출하고 있다면 광고 적합성도 검토합니다. 저작권 검토에서는 내 동영상에 Content ID 소유권 주장으로 이어질 수 있는 저작권 보호 콘텐츠가 있는지 확인합니다. 광고 적합성 검토에서는 동영상이 광고주 친화적인 콘텐츠 가이드라인을 준수하는지 살펴봅니다. 각 검토에 걸리는 예상 시간이 표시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저작권 검토는 몇 분이면 끝나지만 광고 적합성 검토는 조금 더 걸릴 수 있습니다. 기다리고 싶지 않다면 화면을 닫았다가 나중에 다시 확인해도 됩니다. 그동안 동영상은 초안으로 저장되고 검토는 백그라운드에서 실행 후 완료됩니다. 검토가 완료되고 동영상에 문제가 없다면 각 섹션 옆에 녹색으로 체크 표시가 됩니다. 그럼 동영상을 게시할 수 있는 거죠. 하지만 동영상에 문제가 있다면 어떤 일이 발생하며 어떻게 조치를 취해야 할까요? 먼저 저작권 문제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동영상에 Content ID 소유권 주장이 제기되어 있다면 세부 정보 보기를 클릭하세요. 그러면 동영상의 저작권 요약 및 상태 페이지가 열립니다. 여기에서 소유권 주장이 내 채널과 동영상 공개 상태, 수익 창출 상태에 미치는 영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유권 주장이 제기된 콘텐츠 정보와 그 콘텐츠가 나오는 시점의 타임코드, 소유권 주장이 동영상에 미치는 영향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Content ID 소유권 주장을 해결하는 조치를 취할 수도 있는데요. 우선 콘텐츠를 수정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소유권 주장이 제기된 부분을 동영상에서 잘라내면 소유권 주장이 자동으로 취소됩니다. 동영상 속 노래에 소유권 주장이 제기되었다면 노래를 교체하거나 음소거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소유권 주장에 착오가 있다고 생각된다면 소유권 주장에 이의를 제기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의를 제기하면 해결까지 며칠이 걸릴 수 있으므로 해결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동영상을 게시하거나 일단 게시하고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단, 이의 제기 진행 중에 크리에이터와 신고자 측 모두가 해당 동영상으로 수익을 창출하려고 하는 경우에는 동영상에서 발생한 수익금은 지급이 보류됩니다. 이의 제기가 해결되면 적절한 당사자에게 수익금을 지급합니다.
다만 검토 단계에서는 Content ID 일치 여부만 찾아낸다는 점을 유의하세요. 저작권 위반 경고를 예측하거나 모두 예방하지는 않습니다. 저작권 위반 경고는 저작권 소유자가 동영상 게시 중단을 요청할 때 적용됩니다. 이번에는 광고 적합성 문제가 발견될 경우 취할 수 있는 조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크리에이터는 업로드 절차 중에 광고 적합성 자체 인증 설문지를 작성해야 하며 그 다음에야 광고 적합성 검토를 실행할 수 있습니다. 설문지 작성을 완료한 후에 동영상에서 광고 적합성 문제가 발견된다면 검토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크리에이터가 사람의 검토를 요청하면 동영상의 콘텐츠와 메타데이터가 유튜브의 광고주 친화적인 콘텐츠 가이드라인을 준수하는지 전문 검수자가 직접 검토합니다. 검토가 완료되면 이메일로 결과를 알려주고 업로드 절차의 검토 단계 상태도 이에 따라 업데이트됩니다. 검토에서 발견된 저작권이나 광고 적합성 문제가 해결되면 검토 단계에 두 개의 녹색 체크 표시가 채워집니다. 동영상 목록에서도 검토가 진행 중인지 완료되었는지 알 수 있습니다. 검토가 진행 중이거나 발견된 문제를 해결하고 싶지 않은 경우에도 동영상을 게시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을 게시하기로 결정했다면 표시되는 경고를 무시하고 게시 버튼을 선택하면 됩니다. 하지만 실제 문제가 발견되면 동영상의 공개 상태나 수익 창출 가능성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유의하세요. 검토 결과는 최종적인 결과가 아니라는 점도 기억하세요. 동영상에 영향을 미치는 문제가 나중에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동영상 게시 후에 메타데이터를 변경하여 광고에 부적합하게 되면 수익 창출 제한이 발생해 관련 내용이 동영상 목록에 표시될 수 있습니다. 검토 기능을 활용해 동영상의 시청자층이나 수익 창출 자격이 제한되지 않도록 사전에 예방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업로드 절차의 검토 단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설명의 링크를 확인하세요. YouTube 크리에이터 채널을 구독하시면 앞으로도 크리에이터로서 꼭 알아야 할 정보들을 신속하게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